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 계신 분, 주의 깊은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 계신 분, 주의 깊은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건강히 지켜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방학이 지나고 다음 주에는 개학을 합니다. 코로나로 학교에 매일 가지 못하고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잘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지켜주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함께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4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많이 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 되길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에게 아들과 딸이 있다고 했지요. 전도사님의 아들이 6살 때 있었던 일이에요. 하루는 아들이 휴지에다가 뭔가를 꽁꽁꽁꽁 싸가지고는 열심히 테이프로도 감고 하더니 그거를 소중히 소중히 들고 와서는 아빠에게 탁 내밀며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이거 제가 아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아빠는 그 아들의 선물을 받고 얼른 그 봉투를 한번 열어보았어요. 테이프로 꽁꽁꽁 묶여져 있는 거를 풀고 휴지로 꽁꽁 쌓여 있는 걸 약간 열어봤더니 그 안에 뭐가 있었을까요?
네, 그 안에 우리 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빨간색 작은 미니카가 들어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이거는 노아야 네가 되게 좋아하는 네가 아끼는 자동차잖아. 이거 아빠한테 왜 주는 거야? 하고 물어봤더니 전도사님 아들이 아빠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는 맨날 나한테 좋은 것을 많이 많이 선물해 주잖아요. 그래서 나도 아빠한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선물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렇게 아끼고 매일매일 손에 쥐고 있고 잘 때도 손에 쥐고 자고 하던 그 미니카를 아빠에게 아낌없이 선물을 주는 모습을 보면서 또 아빠 마음이 어땠을까요? 네, 아주 감동이 이루 말할 수 없이 감동이 컸어요. 그리고 진짜 그 선물을 받고 너무너무 마음을 기뻐하면서 아빠가 이 노아에게, 아들에게 그 미니카보다 더 좋은 미니카를 5개나 더 사줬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사람이 나와요. 하나님은 어떤 것을 가장 기쁘게 받으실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헌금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고 계세요. 그 당시에는 헌금함을 놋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화폐는 다 주화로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헌금을 헌금함에다가 딱 넣으면 땡그랑 쨍그랑 이런 소리가 났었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의 모습을, 헌금하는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한 부자가 주머니에 가득 주화를 들고서는 에헴 하면서 앞으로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많은 사람 보는 앞에서 어깨를 쫙 펴고는 주화를 주머니를 열어서는 그 헌금함에다가, 놋 헌금함에다가 그 주화를 우르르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놋으로 만든 그 헌금함에 그 주화가 떨어지니까 따르릉 하면서 아주 많은 주화가 떨어지는 소리가 수북하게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이야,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이 헌금을 내다니 믿음이 굉장히 훌륭한가 봐. 와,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은 헌금을 내다니 와, 굉장한 부자인가 봐. 야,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겠다. 야, 저렇게 헌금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더 많이 주시겠지 하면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굉장히 부러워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또 조금 후에 한 아주머니가 고개를 살짝 숙이고는 성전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소중하게 주머니에서 두 렙돈을 꺼내더니 이 놋 헌금함에다가 동그랑 하고는 두 개의 두 렙돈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 당시에 렙돈이란 이 주화 단위에서 가장, 화폐 단위에서 가장 낮은 화폐에 속하는 그런 단위였어요. 그리고 단 두 렙돈이라는 것은 정말 한 끼 식사를 해결하지 못할 만큼 아주 작은 돈이었어요. 사람들은 그 두 렙돈을 내는 여인을 보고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요? 아유, 저 여인은 굉장히 가난한가 봐. 아유, 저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 아니, 하나님 앞에 오는데 무슨 애들 과자값밖에 안 들고 와서 어떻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 하고는 이 여인을 비난하고 이 여인에 대해서 막 욕을 하고 수군거리는 거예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헌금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깜짝 놀라고 또 의아해했어요. 아니, 분명히 두 렙돈을 땡그랑 하고 내는 걸 이 제자들도 다 보았는데 이 과부가 어느 사람들보다 더 많은 헌금을 냈다니 도대체 예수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저 부자들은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드렸지만 저 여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여인은 굉장히 가난한 여인이었어요. 그 여인에게 있는 모든 전 재산은 겨우 두 렙돈밖에는 없었어요. 이 두 렙돈을 하나님께 다 드리고 나면 이 여인이 그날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여인이 자기가 먹고 살 돈도 없지만 왜 하나님께 이 모든 두 렙돈을 다 드렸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내 주인이 되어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내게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에게 있었던 모든 소유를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것이에요.
자, 우리 하나님은 이 부자가 드린 예물을 기뻐하지 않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예물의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물을 드릴 때 어떠한 마음으로 드렸는지 그 마음을 보신 거예요. 이 부자가 많은 예물을 드릴 때 정말 그 많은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큰 감사와 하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라는 그런 귀한 고백을 가지고 많은 예물을 드렸다면 그 또한 기뻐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부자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라는 귀한 고백이 없이 그냥 내게 있는 것을 남에게 과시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예물을 기뻐하지 않으셨던 것이에요. 그리고 비록 아주 작은 두 렙돈을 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가장 귀한 것, 내게 있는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면서 그 가장 귀한 마음, 정성껏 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 받으셨던 것이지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바 되셨다라고 하나님이 성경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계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기 때문에 어떠한 마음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는지 하나님은 벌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순간부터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헌금의 많고 적음을 보기보다는 정성껏 드리는 그 마음을 보시고 그 헌금을 기뻐 받으시고 그 헌금에 축복을 하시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의 마음이 어땠나요? 그 앞에 부자의 모습과 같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가장 귀한 것을 드리려고 힘쓰고 애썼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헌금 생활할 때 어떻게 헌금을 하고 있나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를 돌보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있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있나요? 혹시 이런 친구들 있을까요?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친구들처럼, 아, 저는 사실 헌금하는 게 너무 아까워요. 하지만 엄마가 내라고 하니까 내야지 어쩌겠어요. 이런 친구. 혹은 아, 우리 집은 부자예요. 저는 헌금을 많이 해요. 하면서 자랑하는 친구. 또 어떤 친구는 아, 이거 내 건데 내가 왜 이걸 맨날 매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헌금을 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친구. 혹시 이런 친구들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있을까요? 아마 우리 일산명성교회 초등부 친구들에게는 이런 친구들이 없을 거라 믿어요. 자, 오늘 말씀을 보았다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기를 힘쓰고 기뻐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초등부 친구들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믿음의 예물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우리 멋진 초등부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 되시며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 것이라 생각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고 인색해했던 믿음 없는 행동을 했었어요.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은 마음을 드리는 예물임을 기억하며 정성껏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기를 힘쓰는 우리 초등부 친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정성껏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나요? 그럼 우리 같이 봉헌기도 하겠습니다. 우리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까지 다 아시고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귀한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퀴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내용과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1번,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주세요. 2번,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해주세요. 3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4번, 우리에게 많은 양식을 주세요. 답은 4번. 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였죠. 자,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셨다. O, X 뭐죠? X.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죠. 자, 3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고백하기도 하는 이 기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주기도. 정답 잘 맞췄습니다. 4번. 다음 말씀에 들어갈 단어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땡땡땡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땡땡땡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답은 무엇일까요? 네, 구하라, 찾으라. 네, 지난주에도 말씀 잘 들은 친구들 정말 멋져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다음 주면 다 개학을 하지요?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 친구들 초등부 예배실에서 드디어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어요. 네, 함께 우리 초등부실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우리 멋진 초등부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초등부실에서 만나요. 약속!